I'll never forget this day.
시즌2 모드 CPU 토너먼트 제1회 8강전 매치. 자, 첫 번째 매치는 바로바로 우즈마키 나루토 대 페인의 경기입니다. 자, 이 둘은 네, 처음 붙네요. 이 모드들끼리는. 자, 맵은 역시나 랜덤이고 8강전 또한 단판전으로 진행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우선은 나루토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기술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접근전으로 가는 게 좋아요. 자, 스틱 어택. 하지만 여기서 게살버거! 그 이후에 만상천인까지 바꿔치기 쓸 걸 예상하고 정확하게 끌어당겨주는 페인입니다. 자, 하지만 나루토의 평타 거세게 몰아치는 와중에 페인이 끊어버렸어요. 자, 평타. 자, 나루토 지금 바꿔치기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서는 안됩니다. 페인은 차크라가 없어도 만상천인이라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자, 조심해야 되고요. 카운터 어택 나루토, 수리검, 경직 만들고 평타까지. 자, 방금 콤보 좋았고요. 자, 페인 차크라 모으기 위해서 나루토에게 잡기를 시전했고요. 자, 차크라 대신 평타 날려주는 나루토. 자, 여기서 인술! 아, 네 방에 나선아인데, 네, 네 번째 거가 맞아야 또 다른 모션이 나오는데 들어가진 않았고요. 자, 페인의 평타. 아, 적당히 때렸다 이거죠. 자, 뒤로 빠져주는 페인. 서로 차크라 대시 부딪히고요. 자, 나루토가 선타 땁니다. 하지만 잡기로 걷어내는 페인. 자, 페인 지금 각성 게이지도 찼기 때문에 각성 갈 수도 있어요. 자, 미사일. 차크라 대시 그리고 오이! 아, 이건 맞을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었죠. 와, 미사일로 경직을 만든 뒤에 뒤로 넘어가서 오이라뇨. 아, 이렇게 되면 나루토 꺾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자, 나루토 공중평타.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다는 건가요? 자, 하지만 바꿔치기는 3개지만 체력이 너무 없습니다. 자, 나루토 평타. 이거 다 들어가나요? 내려찍고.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 페인 만상천인으로. 아, 중거리에 있는 나루토에게 만상천인을 날려주면서 나루토를 꺾고 4강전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강전 두 번째 매치. 이번 매치는 가아라 대 마다라의 경기입니다. 자, 굉장한 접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맵은 역시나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우선은 가아라는 사라다를 녹이고 왔고, 마다라는 네지에게 스사노로 굉장히 엄청난 힘을 보여주며 올라왔단 말이죠. 자, 가아라 평타 잘 때려주고요. 자, 사실 마다라가 리치상으로 훨씬 더 길기 때문에 평타가 근접전은 좋지 않을 겁니다, 가아라. 그렇죠. 이런 식으로 소화기술 써주면서 중거리에서 견제해줘야 돼요. 자, 유사폭류까지 바닥 데미지 줄 수 있었지만 못 들어갔고 스틱 어택 콤보. 자, 수학으로 순간적으로 각성해주면서 잘 때려줬습니다. 자, 하지만 마다라의 반격 평타. 아, 다 들어갔어요. 아, 가아라 바꿔치기 너무 아꼈죠, 방금은. 자, 이건 굉장히 뼈아픈 그런 콤보이기 때문에 자, 가아라는 바꿔치기를 조금 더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너무 아꼈어요. 자, 원거리에서 가아라 다가오는데, 아, 노리고 후딜의 스틱 어택, 그 이후에 수리검 평타. 와, 제대로 들어갔네요. 이로써 체력은 역전되었고, 자, 가아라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우선 데미지 싸움으로 마다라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자, 하지만 가아라의 평타! 아, 나오네요. 사방뢰에서 나오는 사바크소소. 와, 공중평타 콤보까지. 여기서 5위 가아라! 와, 방금 맞았으면 끝났어요. 마다라가 기폭찰 쓴 거는 정말 신의 타이밍이었습니다. 굉장히 위험했죠. 화둔. 아, 유사폭류 낙법 치자마자 인술로. 와, 마다라를 가아라가 꺾어내면서, 야, 이거는 정말 반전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가아라가 AI가 좋다는 것은 물론 알고 있었지만, 와, 마다라가 꺾이다뇨. 이거는 정말 반전이네요. 마다라는 솔직히 말해서 거의 우승 후보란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가아라가 마다라를 꺾고 4강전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강전 세 번째 매치. 원래는 사루토비 대 사스케의 경기였으나 댓글이 정말 정말 진짜 쉴 새 없이 달린 내용 중 하나가 오비토가 이긴 거 아니냐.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된다. 오비토 올려줘라. 이건 당연히 오비토가 이겼던 거다. 피니시컷까지 떴는데 왜 사루토비가 이긴 걸로 치냐. 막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웬만해서 그런 거 다 신경 안 쓰고, 예, 이긴 사람으로 무조건 올리는데, 이번에는 예외로 정말 이제는 이런 거 없어요. 예외로 확실히 오비토가 5위 피니시 컷까지 떴는데도 졌다. 이거는 약간 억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재경기를, 네, 그래도 오비토를 올리는 것보다 재경기를 가고 그 다음에 8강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비토 대 사루토비의 경기 재경기로 갑니다. 자, 여기서 사루토비가 이기면 정말 할 말 없는 거거든요.
자, 맵은 정동의 숲이 나왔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재경기 정말 이건 어떻게 보면은 패자 부활전처럼 오비토가 되살아났어요. 말 그대로 예토전생했습니다. 소리검 콤보 날려주는 오비토! 아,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건가요? 아, 신미를 소환해주며 사루토비에게 엄청난 데미지를 입혀버립니다. 와, 피 다는 거 보세요. 그리고 차크라 수리검 깐 오비토. 자, 확실히 오비토가 팬이 많을 법하긴 합니다. 정말 강하고 멋있긴 해요. 자, 죽창. 자, 평타 계속해서. 와, 오비토 클래스 남다른데요. 스틱 어택까지. 자, 하지만 사루토비 이대로 끝날 사루토비가 아니라는 거죠. 여의봉. 자, 평타 날려주는 오비토. 자, 여기서 스틱 어택. 와, 강하네요. 오비토 강합니다. 바꿔치기 사루토비 한 개도 없어요. 공중평타까지 날려주는 오비토 압도적인 모습 마무리됩니다. 와, 오비토 되살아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비토가 4강전으로 진출하게 되었고요. 자, 이어서 연속으로 자, 오비토와 사스케의 경기 8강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왔네요. 자, 오비토와 사스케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차크라 대시 오는 사스케 평타 때려주고요. 자, 그렇죠. 사스케의 단점이라면 평타 부분이 저렇게 취약합니다. 자, 신라천적. 자, 사스케의 데미지가 거의 강한 기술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오비토가 조심해야 될 거는 오이예요. 자, AI로만 따져봤을 때는 오비토가 압도적으로 강합니다. 자, 카운터 어택. 아, 신라천적 날려주는 사스케. 자, 소리검 평타로 달려가는 오비토. 자, 사스케 섣불리 들어가지 않아요. 자, 차크라 대시. 자, 방금은 신라천적을 쓰려고 했는데 오비토가 평타로 먼저 끊어줬고, 와, 콤보 잘 때려주네요. 공중까지. 그리고 스틱 어택. 와, 오비토 오늘 경기력 미쳤어요. 예토전생 이후에 너무나도 강해지고 평타 판정으로 사스케를 경직 만든 다음에 소리검 평타. 자, 이거는 게임 끝났다고 봐야죠. 나오네요. 소리검 평타 콤보에서 나오는 목둔. 게임 끝나가는데요. 아, 사스케 이대로 무너지나요? 사스케 평타, 평타, 소리검. 사스케, 사키벌레, 사키벌레, 사키벌레. 자, 와, 미쳤어요. 사스케 신나천적 콤보까지. 하지만 여기서 오비토의 오이. 아, 이것도 왠지 오이 피니시 나오고 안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나와도 안 죽는다면은 이번엔 예외란 없습니다. 오비토의 모두 문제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만약에 사스케가 역전한다고 해도 저는 오비토를 이겼다고 해주지 않을 거예요. 아, 이건 모두의 에러거든요. 자, 사스케 할 수 있습니다. 아, 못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비토가 4강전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강전 마지막 매치 하시라마 대 미나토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말의 계곡 맵이 나왔네요. 경기 시작합니다. 자, 종말의 계곡 맵이라면 사실 하시라마가 좀 더 익숙한 맵이기 때문에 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소리검 날려주는 하시라마, 평타, 소리검. 야, 하시라마가 저번 경기부터 보여주는 AI가 굉장히 버전 1.0 때보다 2.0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자, 소리검 평타, 소리검 평타 날려주는 하시라마. 막타 안 맞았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이죠, 미나토 입장에서는. 자, 미나토 벌써 체력 한 줄 달하고 금빛 섬광 스틱 어택. 하지만 바꿔치기 써주는 하시라마. 자, 미나토 뒤로 한번 빠져주는데요. 아, 신기술. 네, 하시라마 2.0의 신기술이죠. 자, 스틱 어택 날려주는 미나토, 공중평타까지. 자, 공중평타 이후에 차크라 대시 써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하시라마 목둔. 여기서 새로운 평타. 야, 쌍장. 야, 저거는 라스의 기술인데, 철권의 라스 기술인데 써버리네요. 지금 하시라마 2.0 너무 강한데요? 게임 끝났습니다. 아, 부처님 오신 날. 하지만 아, 바꿔치기 썼는데 그것마저 하시라마가 따라가면서 미나토를 꺾고 4강전으로 진출하게 되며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